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매월당이 김삿갓 계곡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김삿갓 사랑방 10만 돌파 구독자 유튜브 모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 오늘 일과로 김삿갓 생가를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출발해서 김삿갓 계곡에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벚꽃이 한창이죠. 야, 이 벚꽃 좀 보십시오. 눈처럼 꽃잎이 눈처럼 휘날립니다. 여기 조금 더 지나가면은 벚꽃 터널이 형성되어 있고요. 작년에는 평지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여기 차이가 한 보름에서 한 달 차이 났었는데 올해는 일시에 모든 꽃들이 피어났습니다.
속도가 너무 빨라.
참 올해는 이상한 이상기온입니다. 어떻게 각종 꽃들이 한날 한시에 같이 피어납니까? 저지대와 고지대 해발 차이 관계없이 마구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든돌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여기에는 저기 보이는 돌이 마구 할멈, 일명 삼신 할머니가 이 치맛자락에 싸다가 이렇게 놓은 것이랍니다. 방금 보신 게 마구 할멈이 그 치맛자락에다가 싸다가 놔둔 것이랍니다. 든돌. 그런 얘기들이 전부 전설이긴 하겠지만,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온 그 설화나 전설 이런 것들이 전혀 아니라고만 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 신은 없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선 내 자신이 자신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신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는 것입니다. 다만 성경이나 이런 데 보면은 수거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어떤 초능력이나 이런 거는 발휘할 수가 없게끔 또 어떤 원수지간이라든가 이런 거 전생에 그런 것들을 다 망각의 강을 건너서 있게끔 해 놓으셨다 합니다. 신의 조약이죠.
만약에 그 원수를 기억한다면은 이 세상 괴로워서 못 산답니다. 야, 이 화창한 봄날 이 꽃들을 보고 여러분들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아, 뭐 그렇게 오래된 얘기도 아니에요. 여기에 차가 전혀 못 다녔었어요. 세렉스 정도 지금 또 도라크 그 옛날에 그 삼판차 이런 것들이 간혹 다니긴 했는데 길을 닦고 이래갖고 달캉달캉해서 갔었죠. 근데 몇 년 전 여기 이제 그 이 김삿갓 유적지가 발견됨으로 해서
근데 왜 그리 빨리 가나? 방송하면서.
벌써 5시 10분입니다. 자, 보십시오. 와, 장관입니다.
멋지다.
아, wonderful to the full 한다는 게 바로 이런 광경이 아닌가. 아이, 조작이 안 되는구나. 이 꽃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화무는 11홍이라 그러죠. 아, 열을 견디지 못한다 그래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조금 고지대라 가지고 한 보름쯤 가지 않나 이렇게 여겨지더라고요. 보십시오. 계곡 가운데 소나무같이 저렇게 있고, 여기는 조선 민화박물관입니다. 대한민국 조선 민화박물관이 이 김삿갓 계곡에 있습니다. 이 박물관의 고장 영월, 그 중에서도 이 좀 이렇게 볼만한 곳 하면은 김삿갓 계곡의 민화박물관, 김삿갓 박물관이 있습니다. 김삿갓 박물관에 가면은 김삿갓의 일대기가 나와 있고요. 저희들은 지금 김삿갓이 살던 그 생가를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야, 벚꽃 터널이 멋지죠? 이야, 진짜 꽃잎이 눈처럼 휘날립니다. 아, 이런 날 비가 오면은 꽃비라 그러죠. 꽃비가 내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완전 완연한 여름 날씨입니다. 한 25도가량 되지 않나 이렇게 여겨집니다. 이 어느 해인가 한 5년 됐나요? 와, 벚꽃이 피었는데 눈이 온 적이 있어요. 참, 이 자연의 신비라는 거는 알다가도 모르겠더라고요. 눈하고 꽃하고 막 떨어지는데 진짜 장관이었습니다. 그런 광경은 이곳 강원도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진풍경입니다. 여기는 반딧불 계곡이고요. 여름에 반갑습니다. 매월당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가자라이프 방송에 제가 오늘 그 게스트로 촬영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김삿갓이 사용하던 화장실이죠.
핫바사님이 매월당님 안녕하세요 꾸벅.
네, 네, 안녕하세요, 학과사님.
사커투니님이.
네, 감사합니다. 사랑은 그 음식이 집에서 들여오는다 그러죠. 우리가 저기 사랑이 다른 곳을 아니고 풍경은 우리 김삿갓이 살던 여기서 생각이죠.
아니, 비워놓더래 비워놓으니 정색인데 관리자를 둬가지고 청소를 하고 해야지.
근데 그냥
그럼.
아니, 사람 다 오늘은 원래 초대를 했는데 내가
조금
근데 이거는 좀 잘 되지. 그 남자 저렇게 없도록 인지 관리하면 안 되지.
예, 안녕하세요. 정지선님 반갑습니다.
아, 이분이 지금
남고 김삿갓 부적입니다.
노비님이 장덕자님 안녕하세요. 정지성님이 알림 설정 전주 알림 설정 노비님이 정지성님
본명은
항상 물을 아주 완전히 채웠다가 물을
아, 난
까기 하길래 깜짝 놀랐어.
완전히 채우면 가스 딱 나오고.
여기도 내가
깨구락지님이 삭발님 생가 방문하셨군요.
조그만 가서 지어주고 저 새끼 지어주고 허물고
우리가 그 아시죠? 구한말
장덕자님이 지성님 반갑습니다.
이거 갖다가 이것도 지붕 한번
직접
독립운동가
싹 다시 해.
이거 몇 년 아니에요?
김좌진 장군의 아버지,
노비님이 우리 깨구락지 언니 안녕하세요.
작년에 아니었는 것 같아.
그 후손이 바로 이 또한 이 난고 선생이기도 합니다.
문제가 많구만. 사람은 살면 안 되고 관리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문화재과에서
그리고 그리고
본체의 그 대들보가 썩어 내려앉아 가지고 철거하고
정지성님이 깨구락지님 반가워요.
그래가지고 이달 4월 달까지 놓아라.
바깥에서 살고 있다고 하였다. 해천리에 지은 처가 통나무로 짓는 것이 관례인데 이 집은 본체 자리 철거
딴 데가 있어라. 그 하면
장덕자님이 깨구락지님
목재는 기둥
이미 비웠네, 그죠?
반갑습니다.
천정부 도리등이 곡괭이로 정찰가루로 되어 있는 것을 보아 건물에
이거는 반드시 우리 의원들이나 알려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서 안 된다고 대게 가버려야지.
그렇죠, 그래야죠. 이거 참 귀한 건데.
여기
혼자 디딜방아 쪄도 되는데요?
아, 돼.
그러니까 김삿갓만 해가지고 9년에 하나 있을 건데.
<laughs>
있지. 여기 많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영월 의대 통합.
영월 의대 관계자들한테 얘기해버려야 돼.
아, 혼자 디딜방아 <laughs> 찍었어.
이거 강하게 얘기를 해버리고. 아니면 기자들 불러가지고 기자가 시켜버리고.
깨구락지님이 지성님 해피 좀 하요.
하지만 찍어내버려.
이 생가에
말도 안 되는 짓거리하고 앉았네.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요 저기 비빌방아입니다.
근데 이걸 유튜브로 찍으면 안 돼요.
아니, 관계죠.
이건 괜찮지.
그럼.
저 지붕에 저렇게 푸싱하게 만들어뒀으니
이거는 반드시 지금 그래서 오늘 들어가더라도 가서는 다 저거 해가지고 가지고 그래 전문 기자.
이게 썩으니까 이 형을 이게 2년 주기인가 이렇게 가려줘야 되는데. 그렇죠.
원래 가을에 한 번씩 갈아야 돼요.
아, 옛날에는 해마다 했어요.
이거 가을에 한 번씩 갈아야 돼요.
이거 해마다 했어요.
나는 여기 이 김삿갓 대해서
억세라든가 기분이 1년에 한 번씩 해야 돼.
위에다 덧붙였죠.
아무것도 몰라서
예, 그 위에다.
그 나중에 가면 이래
매월당님 보고 자랑을 하라 그래서 실방 켜놨거든.
그래가지고 나중에 여기가 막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요거는 내가 영상을, 요거는
잘했어.
요새는 이게 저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게 있잖아.
매월당님 영상 내가 찍어주고.
아, 또 모양이.
초가집처럼.
아,
저게 저 민속촌 가면 그래.
여기 지금 가을에 김삿갓 문화재를 지내잖아요.
이게 햇빛에도 달지 않기 때문에 시원하거든.
축제를 하잖아요.
이걸 이제 걷어내면 9배가 많아.
그렇죠. 예.
아유, 이만하지. 내 약이야. 진짜 좋은.
요거를 딱 지금
이게 이제 거기 밤에 새가 와서 거기서 자네.
자, 디딜방아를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꽃등에를 살려서 이역을 이렇게 계속 엮어갖고 올라온 건데
이렇게 지었습니다. 방아를. 방아를 이렇게 지었죠. 그리고 이제 이건 종,
해부락집님이 와우 디벨방아 50년 만에 봐요.
여기서부터 이제
예.
키읔 6살 때 제 고향에도 있어요 디벨방아.
우리 시골에 가도 이거 있는데 시골에 가면
예, 종을 이용해 가지고 새가 짐승들을 조금 했답니다.
이거 예, 이거 시골에 가면은 우리 있어요. 우리 똑같아. 우리 시골에. 우리는 여기다가 어 저기 뭐야 바위 돌멩이를 박아가지고 했지.
예. 참 여기는 옛날에 내가 그 어렸을 때는 이렇게 그 좋은 목재로 집이 지어져 있지는 않았지만 복원한 것이라서 무너진 것을.
네. 저기 제가요 여기 영월 김삿갓 생가에 대해서 제가 몰라요. 그래서 대신 우리 저 매월당 형님이 예, 대신 요거 촬영을 해주고 내가 매월당님 요걸 촬영을 하고 바꿔치기 하고 있어요 지금.
예.
내가 설명을 못 해가지고
이거는 그 이 방랑시인 김삿갓인데요.
여기서 봐야 돼.
장덕장님이 가자라이프님
형님 여기서,
이게
영상이 아주 잘 나옵니다.
예, 여기서, 예, 이렇게, 예.
그 저기 피나무로 이렇게 조각이 된 것입니다.
이게 피나무예요?
예. 얼마나 굵겠어요.
와, 이게 나무 중에 제일 가볍잖아.
예.
이게 마름은.
피나무로 이렇게 조각이 된 겁니다.
예, 피나무.
김삿갓.
야, 잘 깎았네.
위에 개나리 보따리 하나 짊어지고 지팽이 지고. 우리가 그 노래에서는 땅에 삿가 쓰고 안남삼천리 이렇게 부르는데 죽장이 아니고 이 뒷산에서
중간에
지금이라도 들어라 이거.
박달나무 지팽이를 박달나무를 베어서 짚고 갔다고 기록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새로 복원한 지는 얼마 안 됐네.
김삿갓이 처음에 이제
예, 요거.
2002년에.
해부락집님이 학가사님 예정이기 하 00인 줄 몰랐어요. 키읔.
처음에 김삿갓이 떠날 때 이 뒷산에서 박달나무를 하나 비워가지고 지팽이를 해짓고 동배알이 껍질을 벗겨서 삿갓을 만들어 쓰고 그리고 갔답니다.
뭐 없어졌으면
그런데 지금과 같은 그런 이 대나무
너구리를 우와 매월당 너무 잘하.
갓이 아니고 이 허리까지 정도의 큰 판갓이라고 해요. 나왔답니다.
아,
뭐 따도 못 사겠네.
예, 그거 매월당 형님.
하도 높아서. 아, 돌배가 따는 게 아니라 떨어져서 먹은 거예요?
루비님이 깨구락지 언니 모르셨구나요?
이렇게 김삿갓 선생의 영정이 있습니다. 예. 지금 빛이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예, 김삿갓 선생의 이 생전의 모습입니다.
여기 안 보이시네. 저기 바깥이 안 보이네. 이거 가리면 보이려나? 안 보이네.
깨구락지님이 루비 동생 당근 모르지요. 지켜보니 양반님일세 히읗.
예, 안동 김씨, 즉 그 김익균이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바깥이
학가사님이 루비 미용하고 목욕시키고 이제 휴식하고 있습니다.
김좌진 장군의 아버지가 김익균
이거를 내가 여기 이 삿갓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형님이 아니까 형님
대보가 이어서
응, 그렇지, 그렇지.
하고 나는 이거 대신
왔었던
응, 맞아.
영상 촬영.
그러면 돼.
예.
김익균이라는 분이 안동 김삿갓의 할아버지이시고,
그랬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렇게 파격적인 그 시를 이런 분은 전 세계에서 있고 파격적으로 졌는데, 아마 그때 그 파격수가 발견되기
야, 여기 너들은 여기 어디 저바지 아들 같다. 데리고 왔나? 얘는 본대가 아들이고.
이거 가운데 이게 뭔지 아세요? 가운데 마지막에 용두세. 이거 갖다 용두세라고. 마지막에 다 이렇게 나는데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
자, 또 서서히 발자국을 움직이세요.
얼마나 적당하다 요 와보니까 모든 건 다 잊었어.